히브리서 13장 1절부터 6절 말씀은 앞에 있는 말씀 히브리서 12장 28절부터 29절에서 언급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는 것, 곧 예배하는 것과 연결된 본문입니다. 그런데 주요 내용들이 주로 삶의 경건과 관련되어 나옵니다. 형제사랑, 그리고 손님 대접, 그리고 갇힌 자, 학대받은 자들을 생각하는 것, 또 정결한 결혼 생활들, 돈 사랑하지 않고 만족하는 것 등. 히브리서의 교회는 형제 사랑을 잘했던 교회였습니다. 하지만 박해와 환난 앞에서 형제 사랑이 지금 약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는 모습, 하나님을 기쁘시게 예배하는 모습이 아닙니다. 힘들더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한 가족으로 부름받은 형제와 자매를 사랑하는 일들을 계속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라고 하는 겁니다. 또 손님 대접을 잊지 않고 잘하는 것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예배하는 모습이랍니다. 여기서 말하는 손님은 아마도 계속하여서 이동하면서 사역하는 자들, 어떤 고정된 사역지가 없이 계속 이동하며 사역하는 자들을 가리킬 겁니다. 그러니 이들은 교회의 섬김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 공동체의 형제사랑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함께 부름받은 자들도 잊지 말고 섬기라고 하는 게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히브리서 교회는 갇힌 자, 학대받는 자들을 생각하라고 이제 권면을 받습니다. 고대에는 감옥에 갇히는 것, 그리고 학대받는 것들이 더 가혹했습니다. 따라서 교회의 돌봄과 지지가 간절히 필요로 하는 겁니다. 교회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을 받은 자들입니다. 당연하게도 교회는 갇힌 자, 학대받은 자들을 마치 우리 자신이 겪는 것처럼 그들을 생각해야 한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랍니다. 히브리서의 교회는 또 결혼을 귀히 여기라고 권면을 받습니다. 이 말은 결혼 관계를 맺은 자들에게 결혼을 거룩하고 소중히 여기라는 겁니다. 결혼 관계를 쉽게 생각하던 당대의 타락한 생각들과 행실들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바라보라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예배랍니다. 또 히브리서 교회는 돈을 사랑하지 말라고 권면받습니다. 돈을 사랑하면 모든 관심이 일반적으로 자기 자신에게만 쏠리게 됩니다. 자, 그러면 당연하게도 앞서 언급했던 형제 사랑을 못하게 되는 것이고, 손님 대접을 못하게 되는 것이고, 갇힌 자, 학대받는 자들을 생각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온전한 예배자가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히브리서 교회는 그러니까 돈을 사랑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하는 대신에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고 권면받는데, 이와 연관하여서 신명기 31장 6절 말씀을 통하여서 도전받습니다. 근데 이 내용들은 가나안 땅을 앞두고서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돈 사랑과 연관하여 이 말씀이 인용되었다는 것은 그만큼 돈의 힘이 아주 강력하다는 것, 그만큼 돈 사랑이 치명적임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만큼 돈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가져다 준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을 하신다는 겁니다. 이 두려움을, 돈 사랑을 떨쳐버릴 수 있는 유일한 방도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그리고 하나님께서 공급하심을 신뢰하며 만족하며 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해서 6절 말씀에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담대히 말하되 주는 나를 돕는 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하노라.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억해야 할 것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12장 28절부터 29절과 관련하여 언급된 하나님 백성들에게 요구되는 어떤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12장 28절 29절 말씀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예배하는 것과 관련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이 연결되었다는 것은 달리 말하면 이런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들이 바로 예배라는 겁니다. 성도로서 바르게 살아가는 것이 예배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또 두 번째는 박해와 환난 앞에서, 달리 말하면 이 두려움 앞에서 지금 히브리서 교회에 나오는 이 히브리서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백성에 기대되는 모습이 지금 쇠퇴되고 있습니다. 형제 사랑, 손님 대접, 돈을 사랑하는 모습들로 인하여서 지금 쇠퇴되고 있습니다. 이럴 때 항상 함께 하시고 돕는 분을 기억하는 것, 이 확신이 우리의 예배를 약화시키는 두려움을 이기게 한다는 겁니다. 오늘 히브리서가 주시는 이 말씀 앞에서 우리의 삶의 예배의 모습들이 회복되며 우리의 삶의 예배의 모습을 두렵게 하는 그 모든 요인들을 하나님으로 만족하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도움이심을 기억하며 이겨내가기를 기도합니다. 소망합니다.